아, 이게 그러니까 발속 느린 돌솥 느낌 나서 나쁘지 않을지도 싶긴 한데, 블링 샷. 아, 근데 아예 움프... 아, 움프라서... 아, 그렇죠. 명중률 이슈가 심각하죠. 안정성 하나 냉기고 명중률 넣어야지 고 뭐. 맞아, 요 솔직히 그냥 오프랑은 꽤 차이점을 못 느끼긴 해요. 명중률을 많이 높여봤자, 우리 그 최근에 사건에서한번 알아봤잖아요. 명중률이 100%가 넘어가도 얘가 그 집탄의 반지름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집탄을 면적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절반으로 줄어드는 형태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줄어드는 값은 그렇게 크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발속 느린 돌소 느낌 나서 나쁘지 않을지도 싶긴 한데 움프가 발사각도가 650이죠. 650면은 이 MK16이랑 발속이 똑같나? MK16 발속 똑같은 MK16. 어 그러면 나쁘지 않을지도. 일단 그러니까 치명 타왕류를 기본적으로 총에서 챙길 수 있으니까. 명중률 넣어가지고, 이렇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 어, 네. 글로벌 조정 일부를 안켰습니다. 굳이 킬이유를못 느끼겠어요. 이번 글로벌 조정이 뭐 그렇게 엄청 스킬적인 부분이나 뭐 어떤 데미지적인 부분이나 이런 게 메리트가 그렇게 있지가 않아요. 굳이 얘를 켜야 되나라는 내용이 있죠 항상. 괜찮은데? 그냥 슬링샷에 영중률 넣어가지고 쓰는 거 나쁘지 않은데요? 저저 안내방송이 뭔지 모르겠어요. 은행 안내방송인데, 이쯤에 오면 항상 저 소리가 들리거든요. 음. 역시 명중률 두개 땡겨 놓으니까 나쁘진 않다. 양간타 <laughs> 탄거는 대탄을 껴놨는데도 마흔 여섯 발밖에 안 된다는 거. 이 정도 명중률이면은 AK랑 명중률 비슷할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네, 슬링샷 나온 게임 슬링샷용 그 무기, 왜 무기? 그 뭐랄까? 무기 스킨? 어, 무기 스킨도 나와줬으면 좋았을 텐데, 무기 스킨은 안 나와서 그것도 아쉽네요. You, we are armed. 오. Oh. 잠깐만요. 이렇게 들어간다고? <laughs> 아, 이거는 이거는 활동 안쳐주네. 에이, 에이, 활동 안쳐주는구만. 오퍼어근 <laughs> 저기서 저기서 나와요 얘네 아니 아군 NPC 들어간 데에서 적군 NPC가 나오는데요? 너네 왜 거기서 나오냐? 이거 이 연기인가? <laughs> 너네 요원들 갖고 노는 거니? 아니, 아까 NPC들이 캐슬로 들어갔더니 왜, 아웃퀘스트가 여기서 나와? <laughs> 왜 니들끼리, 어? 투잡살. <laughs> 투잡? <투잠? 웃음> 어? 아니, 야, 이런, 이런 거 세세하게 안들어갔으면 모를 거 아니에요, 저거. 어, 너네 요원 놀려 먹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게? 그가 아니라 진짜 치밀한 설계 알고 봤더니 야, 그놈들이 그놈들이었어. 그러지 않고서는 이거를 아군이 나오는 곳이랑 적이 나오는 곳이랑 같게끔 해놓을 만한 이유가 없을 텐데, 되게 희한하네요. 알고 봤더니 실제 그 공개 처형은 진짜 나쁜 놈을 처형하는 거였고. 진짜 막그 시민들 중에 배신자들을 처단하는 게 공개 처형이었고. 여기서 진짜 나쁜 놈은 여기고. 이런 거 아니었을까? 너네 왜 이렇게 싸우는 건데? 이거 알고 봤더니 이거 싸우는 것도 다 비비탄이었고, 막. 어? 비비탄으로 에어소프트건으로 어? 스포츠처럼 그 옛날에 잉글랜드에서 전쟁 대신에 축구로 승패를 나눈 것처럼 에어소프트 건으로 자원 놓고 싸우는 그런 거였다. 막 이런 거. Detecting a d d i t i o it. 그렇죠. 좀 번거롭긴 해요. 좀 개인적으로 주간 프로젝트는 그걸 했으면 좋겠어요 어... 1일 프로젝트랑 연기가 되게끔 그러니까 1일 프로젝트를 하면은 주간 프로젝트가 해결이 되게끔 그러니까 그런 식의 연계성이 좀 있으면 어땠을까 싶긴 했거든요 1일 프로젝트 몇개 하고 주간 전설하고 뭐하고 하면은 주간 프로젝트가 딱 완성이 되게끔 그렇죠. 주간 프로젝트에 대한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다 1일 프로젝트에 입이 있게끔 해가지고, 딱 하면은 주간 프로젝트가 딱 완성. 그러면은 마치 이제 나는 매일매일 하는 숙제 같은 느낌을 했는데, 보상이 더블로 들어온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도 있고. 어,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어, 아쉬워요. 아 끝났다 와 지금 35미터인데도 데미지가 안줄어들어 어적정사으로 60? 60이면, 이거 진짜, 진짜 먼 건데요? 60이면? 아니, 네메시스인데? 적정사거리? 네메시스급 적정사거리라. 아, 아 AK 보다 집탄이 조금 안 좋은데? <laughs> 아니 명중률을 두 개를 넣었도 저 정도 명... 집탄이라고? 명중률 세개 넣어야겠다. 안 되겠다. 어, 명중률 세개 넣으니까는 저 정도 집탄 나와주네요. 어, 생각보다 반동이 센데. 아, 안정성을 안 넣고 하기에는 반동이 꽤센데요 아, 그냥 명중률 두개 안정성 하나. 아, 안정성 하나 정도 넣는 게 반동값 잡기에는 편하긴 하네요. 어, 안정성 하나에 명중률 두개 넣죠. you're standing in the dark thinking it's right oh.